시월 팔일 월요일에 무용을 밝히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요즘 동서양을 막론하고 수행에 대한 관심들이 높아지고 있는 요즘이지요. 어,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수행법들을 함께 공부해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수행시대 코너인데요. 어, 오늘도 역시 지난주에 이어서 사단법인 상좌불교 한국명상원의 원장이신 묘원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위빠사나 수행의 이제 개념에 대한 개괄적인 내용들 쭉 짚어주셨는데, 제, 제가 잘은 모르지만 이제 받은 느낌이 위빠사나 하면 이제 지난번에 말씀하시기를 위와 빠사나 해서 뭔가 이렇게 위 하면은 뭔가 분리되고 별도의 또 빠사나 하면 통찰, 뭐 알아차림 이런 말씀하시면서 자기 자신과 분리된 어떤 분리돼서 자신을 알아차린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 왠지 느낌이 위빠사나 수행의 요체는 알아차림으로 시작해서 알아차림으로 끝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네, 그래서 팔만 사천 법문을 하나로 줄이면 알아차림 하나라고 그래요.
음, 네. 네.
미얀마의 그 위대하신 아라한이신 그 외부사야도 레이디 사야도 그런 분들이 법문할 때 늘 알아차려라 라는 것이 주된 요지예요.
예. 음. 네.
인사하면 알아차려라.
어허.
법문해 주십시오 알아차려라. 갈 때도 알아차려라. 그게 각성입니다.
음. 네.
깨어있어라.
네.
그래서 뭐든지 있는 그대로 봐라. 그런 말입니다.
음.
네.
자, 그러면 누가 무엇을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인지 이 부분 좀 짚어주시죠. 예.
네, 그 위빠사나 수행에 대한 수행 방법을 자세하게 기록한 경전이 대념처경입니다.
음, 네.
이 대념처경은 네 가지 알아차림을 확립하는 수행에 대한 부처님의 설법이에요.
예.
이 네 가지라는 것이 몸, 느낌, 마음, 법입니다.
음. 음.
사실 이 네 가지를 크게 보면 몸과 마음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 느낌과 법을 포함해서 네 가지가 되었습니다. 느낌과 법이 포함된 것은 수행을 하는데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냥 몸을 알아차리는 것으로는 수행이 구체적이지 못합니다.
음.
그래서 궁극의 열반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몸과 마음 외에 느낌과 법에 대한 이해와 실천이 필요합니다.
음.
몸과 마음을 알아차릴 때는 아는 마음과 함께 반드시 느낌이 일어납니다.
네.
바로 이 느낌이 갈애를 일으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기 때문에 수행에서 느낌을 알아차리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네 가지 중에 하나인 법은 마음의 대상이에요. 수행은 대상이 없으면 안 됩니다. 이때 대상을 법이라고 합니다. 이 법이 처음에는 알아차릴 대상의 법으로 시작해서 지혜가 나면 무상, 고, 무아를 아는 진리의 법으로 바뀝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좀 말씀하신 이 사념처, 심수심법이라고 그러죠. 이 사념처 수행과 마음을 알아차린다고 하는 이 수행, 어떤 관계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
네. 일반적으로 어, 사념처라고 하면은 네 가지 수행을 모두 포함한 것을 말합니다.
음.
그런데 이 네 가지 수행은 알아차림의 기본이고 수행자의 근기에 따라서 몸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중점적으로 조금 더 어, 하는 경우와 또 느낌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조금 중점적으로 더 하는 경우, 마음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중점적으로 하는 경우, 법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조금 세분화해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스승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
아하.
왜냐하면 수행자가 감성적이고 무딘 사람이면은 몸을 알아차리는 수행이 효과가 있다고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감성적이면서 영민한 사람은 느낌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해라.
음.
그리고 이성적이면서 무딘 사람은 마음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해라.
음.
그리고 이성적이면서 영민한 사람은 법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하면 수행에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그래서 사념처를 하면서 근기에 따라서 스승이 중점적으로 무슨 수행을 하라라고 할 때 마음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아하, 그렇군요.
네, 그런데 저는 에, 미얀마에서 사 년 동안 몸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하다가 아주 우연한 기회에 매우 훌륭한 마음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에, 스승을 찾아서 삼 년간 했습니다.
네. 어,
미얀마에서 마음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지도하는 분은 없어요.
그래요?
예, 숲속으로 가서 사십 년 동안 마음 보는 수행을 홀로 하신 위대한 스승을 제가 만나서 처음으로 거기 가서 마음 보는 수행을 했어요.
어, 네.
남들은 못하는 수행이에요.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몸을 보는 수행을 위주로 하는데 특별하게 저는 마음을 보는 수행을 배우고 또 그 스승한테 느낌 보는 수행까지 배웠어요.
네. 음, 음,
그래서 비로소 제가 신수심법 사념처를 다 종합적으로 할 수 있게 되어서 염처별로, 그래서 마음과 느낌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지도하기 위해서 사실 명상원을 개원했어요.
네.
몸 보는 수행들은 남들도 말하니까 누가 말하지 못하는 마음 보는 수행과 느낌 보는 수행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그 소망으로 <laughs> 명상원을 개원했습니다.
어, 네. 음, 어, 어, 그러시군요.
네.
아하, 그래서 사단법인 상좌불교 한국명상원을 이제 개원하시고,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 몸 보는 수행은 기본이고 특별하게 저희는 마음 보는 수행과 느낌 보는 수행을 동시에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물론 법은 대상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포함이 됩니다. 네.
음, 예. 자, 지금 이제 심수심법 사념처 수행에 대한 설명을 주셨는데, 어찌 보면 너무나 쉽다고, 쉽다, 내지는 뭐 너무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없잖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몸을 본다, 뭐, 몸을 알아차린다. 이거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근데 이걸 수행이라고까지 표현하면서까지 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네. 네, 몸을 본 적이 없습니다. 몸이 있는지는 알아도, 예, 있는지는 알아도 몸을 구체적으로 알아차린 사람들은 없었어요.
어허. 아, 몸이 있는 줄 알아도? 음.
부처님이 처음으로 몸을 알아차리셨어요.
아, 점점 알아차린다는 게 뭔지 궁금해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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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그러니까 여기 지금 손이 있잖아요.
네.
손이 있는데 손에 있는 실제하는 현상은 모른다고요.
음.
손은 관념이거든요.
음.
손을, 손을 딱 마주 대하면은 지금 명칭은 손이지만은 실제 하는 것은 여기 있는 느낌이에요.
네. 음.
무겁다, 따뜻하다, 진동한다.
네.
그러니까 몸이 있지만은 몸이 가지고 있는 구체적인 실제, 그 리얼리티, 그것들은 우리가 본 적이 없어요.
음. 음. 아.
그래서 부처님이 몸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수행의 기본, 신수심법 사념처 중에서 기본으로 삼으셨는데, 그 몸을 알아차리는 수행을 부처님께서는 여섯 가지로 분류를 또 하셨어요.
음. 네. 음.
첫째는 먼저 호흡을 알아차려라.
네.
둘째는 몸의 네 가지 자세를 알아차려라. 셋째는 분명한 앎을 해라.
음.
넷째는 몸에 대한 더러움을 알아차려라.
음.
그리고 다섯째는 몸의 치수와 풍 사대를 알아차려라.
네.
그리고 여섯 번째, 묘지에서 아홉 가지 대상을 알아차려라 하는 여섯 가지로 몸을 알아차리는 것들을 세분화해서 했어요.
음.
그런데 이것을 다 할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선택적으로 우리가 묘지에서 알아차리는 것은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아. <laughs>
시체가 아홉 가지로 썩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하.
에, 그리고 또 네 번째, 에, 몸의 더러움을 알아차리는 수행 같은 거는 에, 부정관이거든요.
음.
이런 수행은 스승 없으면 못해요.
음. 아하, 예.
왜냐하면은 이 부정관 하다가 부처님 당시에 몇십 명이 자살을 했어요. 비구들이. 자기 몸을 알아차리니까 혐오스러움을 보니까 견딜 수가 없어서 생명을 끊었어요.
어. 아하. 음.
이런 것처럼 바른 스승 밑에서도 바르게 인도를 받지 못하면은 매우 위험해요.
네. 음. 음.
저도 바른 스승 밑에서 바르게 수행을 배웠는데도 상기가 왔었다고요.
아, 예.
그래서 매일 점검을 받아도 자기 스승이 가르침이 있어도 자기식으로 하기 마련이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간단하게 몸이 아니고 구체적으로 호흡을 알아차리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대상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많은 분들이 이제 호흡을 알아차린다 이런 분들 이제 좀, 어, 접해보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뭐 누구나 다 숨 쉬잖아요.
네.
숨 못 쉬면 살지 못하는 건데, 예.
네. 네.
호흡을 알아차린다는 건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
호흡이 모든 수행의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주 대상이라고 합니다.
음. 네.
경전에서는 이 호흡을 들숨과 날숨이라고 그래요.
음.
아나 빠나 사띠라고 하는데, 아나 들숨, 빠나 날숨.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들숨과 날숨을 코에 알아차리는 수행으로 시작을 하셨어요.
아. 네. 음.
경전에 보면은 호흡을 알아차리는 것에 관해서 부처님이 이렇게 설법을 하셨어요. 숨을 길게 들이쉴 때는 나는 숨을 길게 들이쉰다고 알아차리고, 숨을 길게 내쉴 때는 나는 숨을 길게 내쉰다고 알아차린다. 숨을 짧게 들이쉴 때는 나는 숨을 짧게 들이쉰다고 알아차리고, 숨을 짧게 내쉴 때는 나는 숨을 짧게 내쉰다고 알아차린다. 이렇게 간단하게 있는 호흡을 있는 그대로 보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런데 이 호흡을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하면 안 돼요. 우리는 보통 인위적으로 만들었잖아요.
음. 어허.
절대 개입하면 안 돼요.
음.
왜냐하면은 우리들의 생명은 호흡과 호흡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개입한다는 것은 뭘 도모하고 꾸미는 거거든요.
음. 네.
꾸미면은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서 호흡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일어나고 꺼지는 무상의 성품을 볼 수가 없어요.
음.
그냥 놓고 봐야 돼요.
네. 아하.
그러니까 놓고 어떻게 보느냐.
네.
길게 볼 때는 길게 내쉴 때는 길게 내쉬는지 알고, 그러니까 호흡 하나에 강한 거, 약한 거, 부드러운 거, 뜨거운 호흡, 차가운 호흡, 또 사이숨, 다양한 호흡이 있어요.
음.
그런 걸 그냥 그때마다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라.
음.
고요해지면 고요한 호흡이 있고요. 화가 나면 흥분된 호흡이 있고요.
음. 어.
어느 상황에서든 또 개입하지 말고 그렇네라고 호흡을 봐라.
근데 우리가 의식하지 않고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숨 쉬고 살잖아요.
네네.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호흡을 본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본다라고 하는 순간 이미 벌써 의식되고 있다라는 것들 속에서 부자연스럽지 않을까요?
알아차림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처음에는 그렇습니다.
음, 예.
처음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 에, 개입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개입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 계속해서 수행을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힘이 빠집니다.
어, 예.
그리고 툭 던져놓고 보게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우리가 완전하게 분리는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부처님도 사마타 수행을 한 뒤에, 사마타 수행은 대상과 하나가 되는 수행이거든요.
음,
그것을 한 뒤에 어느 정도 집중력이 생기면은 그때서야 비로소 툭 던져놓고 분리해서 보는 것이 가능합니다.
네. 음,
호흡도 처음에는 알아차리려고 하면은 긴장해요. 그래서 만들어져요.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크게 호흡을 알아차리려고 해도 볼 수가 없어요.
음, 예.
숨어버려요. 보려고 그러면은. 몸이 긴장하니까.
음,
그래서 있는 호흡을 보기도 어렵습니다. 사실은.
네.
그래서 지속적인 지도를 받아야 됩니다. 네.
음, 지난 시간부터 계속 말씀 주시는 거지만 이 위빠사나 수행 같은 경우도 역시 그 뭔가 이끌어줄 수 있는 스승의 중요성이 계속 강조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래서 그 우리가 몸으로 와서 몸을 본다는 사실은 먼저 말뚝에 소를 뚜레로 이렇게 묶어서 메어놓는 것과 같습니다.
네. 음.
말뚝에 소를 묶어놓는 것 같은 것이 이때 말뚝이 몸입니다. 그리고 소는 마음이에요.
음. 네.
그 소를 말뚝에 줄로 묶어놓지 않으면 마음이 떠다녀요.
아하.
과거, 미래로 이 생각 저 생각 온갖 번뇌를 끌어들여요.
음.
근데 말뚝에 몸이라는 곳에 마음을 묶어두면은 어디로 떠다니지 못하고 몸에 있는 곳에 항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마음이 번뇌를 일으키지 못합니다.
음. 네.
그래서 마음이 정화돼요.
음. 예.
그래서 몸을 알아차리는 수행의 중요성이 먼저 몸으로 와야 이 마음이 정화됩니다.
음.
그 이유입니다.
음. 네.
그렇지 않으면 마음은 끊임없이 과거, 미래로 이것저것을 찾아서 시비를 걸고 다닙니다.
음.
그 마음을 어떻게 우리 스스로 할 수가 없어요.
음. 네.
그래서 말뚝과 소처럼 몸과 마음은 먼저 마음을 정화하기 위해서 몸에 묶어두는 그런 효과를 얻기 위해서 몸을 보는 겁니다.
음. 음. 아하, 예.
그래서 호흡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항상 있기 때문에 보기가 좋아서 호흡을 보는 거예요.
음흠.
의외로 몸에서 볼 게 없어요. 예, 찾기가 어려워요.
네.
그러면 숨 쉬는 동안에는 살아있잖아요.
음. 네.
그런 동안에는 호흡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으로부터 역대의 모든 성자들이 전부 호흡을 주 대상으로 삼은 이유는 그것은 항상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꼭 호흡을 봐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호흡이 없을 때는 다른 걸 봐야 돼요.
음.
그래서 호흡을 주 대상을 밥이라고 그러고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느낌을 반찬이라고 그래요.
음. 네. 음흠.
그래서 밥도 먹고 반찬도 먹고 계속 나타날 때마다 알아차리는 것이 먹는 것과 같거든요.
음. 네.
나타나면 알아차리고 통증 알아차리고 망상 알아차리고 졸림 알아차리고 무슨 그 호흡 알아차리고 그러다가 보면은 차츰 어느 순간에 정화가 되어서 반찬 그릇도 비워지고 밥그릇도 비워질 때 수행에서는 그것을 완전하게 정화된 상태라고 해서 열반이라고 그래요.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계속 나타나는 대로 알아차리는 다양한 대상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음.
호흡도 그 중에 하나예요.
예.
예, 그러니까 항상 호흡만 알아차려야 된다 그런 것은 또 없어요.
음.
근데 주 대상이 호흡이니까 위빠사나에서는 다른 대상이 강하게 나타나면은 먼저 그것을 보도록 해요.
예.
항상 호흡은 있기 때문에.
음.
예, 그래서 밥과 반찬을 편식하지 않고 함께 먹어야 되듯이 호흡과 예, 다른 다양한 대상들을 똑같이 다 알아차릴 것으로 삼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지금 그러니까 그 소를 말뚝에 메어놓는 그 예를 들어주셨는데 사실 우리 마음을 이렇게 소 묶어두듯이 묶어둔다는 것 자체를 상상하기 어려운데 그런 맥락에서 볼 때 지금 말씀하신 호흡에 집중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 이렇게 자꾸 떠, 떠, 떠다니고 돌아다니려고 하는 마음을 이렇게 끌어올 수 있는, 자연스럽게 끌어올 수 있는 방법이네요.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 그 순간에 몸을 알아차리는 순간에는 탐진치가 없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음,
그리고 유신견, 이게 내 몸이다, 내 호흡이다라는 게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다 아만심, 유신견, 자아라는 견해를 가지고 다 보거든요.
음, 음,
그냥 기본적으로 나라는 의식을 가지고 행하는데 자기 몸으로 올 때는 내 몸, 내 발, 뭐 내 코, 내 귀 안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그냥 단지 대상이에요.
예. 음,
그때 우리도 모르게 그 유신견이 사라져요.
음,
그러면 우리는 그 순간 자유로워져요.
네.
모든 유신견 때문에 우리가 괴롭잖아요.
음흠.
네네.
오히려 그 마음을 이렇게 마음 묶어둬야 돼. 마음 돋아, 떠돌아다니면 안 돼. 자꾸 이렇게 오히려 마음 먹는 것 자체가 오히려 더 음흠.
네, 아, 왜 위험합니다.
그렇죠.
마음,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절대 마음 못 다스립니다. 우리가 몰라서 마음을 다스린다 그러지 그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요?
음.
습관대로 사는데.
네.
그리고 마음은 비물질에서 볼 수도 없는데 그걸 어떻게 다스려요?
음. 오히려 그걸 묶어놓으려고 할수록 오히려 더욱 더, 어.
그렇습니다. 작용에 대한 반작용이에요. 마음을 우리가 비운다 그러는데 음.
음,
몰라서 마음을 비운다 그러지 어떻게 마음을 비워요?
<laughs> 음,
몸을, 호흡을 있는 그대로 볼 때 음. 마음이 정화되어서 딴짓을 못할 뿐이에요.
음.
그러니까 마음을 비운다라는 얘기는 굉장히 깊은 뜻을 가지고 있지만은 리얼리티로 보면 관념적이에요.
네. 음, 음,
비우려고 하는 순간 또 다른 욕망이 붙어요.
그렇죠. 음, 네.
비우려고 하는 욕망이 붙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리얼리티 수행을 모르는 사람들이 다 언어로 하는 그 언어의 유희로 그런 표현들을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불교하면 어렵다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는 게, 예, 그렇군요.
네, 전부 관념이에요. 전부 정말 저도 훌륭한 스승들의 글을 읽는데 어느 경우에는 읽을 수가 없어요.
음, 음, 네.
언어의 유희들이 많아요. 실수행에서 실제하는 현상, 그러니까 화순이 있는데 how가 없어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주 그 기가 막힌 얘기, 감탄한데 구체적으로 그걸 실천할 수는 없어요.
음, 음,
그냥 알고 마는 거예요.
네. 예.
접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목적, 지향점은 굉장히 높고 너무나 좋고 고결한데 거길 도대체 어떻게 갈 것인가라고 했을 때는 너무 어려운 거죠.
네네. how가 없어서 그래요. 그 구체적인 알아차림의 문제예요.
음, 예.
그러니까 그 시작은 그냥 다소곳하게 있는 호흡을 지켜보는 것으로부터 해요.
음, 네.
통증 생기면 통증, 망상 생기면 망상하네, 졸리면 졸립네, 쑤시면 쑤시네, 수행하기 싫으면 하기 싫네 라고 나타난 대상을 그냥 맥없이 바보처럼 있는 그대로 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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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바보 온달이 되어라 그래요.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수행하면 일단은 좀 거창하고 뭐 대단한 것들을 생각들을 많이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뭐 어떤 일어나는 그 자체를 그냥 알아차리면 된다라고 했을 때 이게 뭔데?
네.
하고 오히려 그걸 과소평가할 수 있는데 거기가 어떻게 보면 중요한 첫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겠군요.
부처님이 이 깨달음을 얻은 수행 방법이 바로 그겁니다.
음. 음.
그리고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네.
위빠사나 수행의 알아차림에서만이 있는 그대로 볼 수가 있어요.
음.
사마타에서는 있는 그대로 못 보거든요. 뭘 도모해야 돼요.
네.
색계, 무색계 선정은 고요함을 목표로 해요.
음. 예.
그래서 대상과 하나가 되어서 부단히 노력을 해야 돼요. 그렇게 되려고.
음흠.
그러기 위해서 일어나는 장애를 막 억누릅니다. 근데 위빠사나에서는 절대 억누르지 않아요.
음흠. 네.
작용에 대한 반작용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 사회에서 훌륭하다는 분들이 의외로 음. 반사회적인 그 비행을 저지른가 하는 경우를 볼 때에는 저는 다 이해해요.
음. 네. 어허.
아, 저분이 훌륭해야 된다. 나는 성직자다. 라는 생각에 억눌렀기 때문에 안 본 데 가서 딴짓하게 돼 있어요.
오히려. 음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작용에 대한 반작용이에요.
네.
그러니까 부처님이 새로운 삶의 방법으로 그냥 놓고 봐라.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아라.
음흠. 네.
그것이 위빠사나예요.
음흠.
네네.
예.
그 방법을 호흡을 알아차리는 것에서부터 개입하지 말고 그냥 있으면 봐라. 흥분할 때는 헉헉거리죠.
네.
고요해지면 호흡이 길어져요 또.
음.
그러다가 또 호흡이 없어져 버려요.
음흠.
호흡이 없어질 때는 몸의 느낌도 없어져요.
예. 자꾸 거기에 개입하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에, 놓고 볼 때 계속 개입하면 호흡이 소멸하질 않아요.
네. 음. 음.
그럼 집중이 돼서 호흡이 소멸하고 몸의 느낌이 소멸하면은 아는 마음만 남아있어요.
네.
그럼 아는 마음만 남아있을 때 그걸 앎이라고 그래요. 그 아는 마음조차도 사라진 것이 열반이에요.
아하.
정말입니다. 이렇게 딱 그냥 그 코스로 들어가는 모든 것들이 다 확연하게 구별돼 있고 그 과정으로 스승들은 다 이끌어요.
음. 음. 네.
네네.
자, 무용을 밝히고 매주 월요일 이 시간 지금은 수행시대 시간으로 꾸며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사단법인 상좌불교 한국명상원의 원장이신 묘원법사님 모시고 이 위빠사나 수행에 대한 말씀 전해 듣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 사념처 수행, 심수 심법 가운데서 신념처의 수행에 대한 말씀, 그 가운데서도 이제 호흡을 알아차림에 대한 말씀 전해주시고 계신데, 음. 경전에서는 이제 단순하게 그냥 호흡을 알아차리는 것을 그치는가요? 아니면 호흡을 알아차리는 어떤 일정한 기준 같은 게 제시도 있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네, 호흡을 아, 알아차리는 것이 있고요.
네.
그 경전에 보면은 호흡, 무슨 그 뭐 느낌, 마음 다 이렇게 알아차릴 대상에 동일하게 반복되는 내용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호흡을 알아차려라 할 때 항상 어느 대상이나 동일하게 반복되는 말이 있는데 음.
네.
이때 대상을 안으로 알아차리고 밖으로 알아차리고 안팎으로 알아차려라 하는 말이 아주 어느 수행의 대상이나 똑같이 반복돼요.
음.
이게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허.
안으로 알아차리라는 말은 감각기관에 두라는 말이에요.
음.
그리고 밖으로 알아차리라는 말은 감각 대상에 두어야 될 때, 그 다음에 안팎으로 알아차려라 하는 경우에는 안과 밖을 다 동일하게 알아차려라 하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생활할 때 자기 자신의 호흡을 볼 때는 자기 자신의 몸과 마음을 우선 해야 되겠죠. 그건 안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네. 음.
그런데 누가 얘기할 때는 밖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음.
그럼 밖으로 나가서 빠지면은 또 안팎을 동일하게 봐야 돼요.
아.
이게 중도적 관점에서 알아차리라는 말을 부처님이 또 강조하세요.
음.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소승은 저만 안다 라고 그러는데, 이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철저하게 부처님이 그런 위험을 배제하기 위해서 먼저 자기 자신의 감각 기관을 알아차려라, 안을.
음. 음. 네.
그 다음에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잖아요.
그렇죠.
밖을 알아차려라.
음.
그 다음에 안팎을 알아차려라.
음.
어, 그런 이야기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반복되는 얘기가 또 일어나는 현상을 알아차리면서 지내고 사라지는 현상을 알아차리면서 지내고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을 알아차리면서 지내라. 모든 경전의 귀절에 그 이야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대상들에서 무상을 보라 그 얘기예요.
음. 네. 음.
예, 궁극에는 법을 봐야 되거든요.
음. 영원히 가는 건 없으니까.
항상 예, 존재하는 것들의 속성은 무상고무아이기 때문에 부처님이 그걸 넌지시 계속 강조하세요.
예. 음. 음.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리면서 지내라. 사라지는 것을 알아차리면서 지내라.
음.
그리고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을 알아차리면서 지내라가 무상의 완성이에요. 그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암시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단순하게 호흡을 봐라 아니고 그 호흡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의미, 법, 그것까지를 함께 봐라.
음. 음.
때가 되면은 그런 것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 이 묘원 법사님 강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뭔가가 이렇게 일어나는 것들 또는 사라지는 것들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는데 그게 이제 일어났다라는 것을 알아차림으로 인해서 거기에서 뭔가 또 느낌이 오잖아요.
네.
이게 좋다 또는 싫다, 나쁘다, 뭐 피하고 싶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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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 뭐 가래로 넘어가지 않게 하라 그런 게 굉장히 또 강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아, 그러고 있네. 일어났네.
음, 거기 멈춰야 되는 거죠.
예. 네네. 그게 멈추면 그 순간 윤회가, 아, 회전되질 않습니다. 연기가 회전되질 않습니다.
음흠.
욕망으로 넘어가는 게 순간의 윤회거든요. 이게 윤회는 일생의 윤회와 순간의 윤회가 있는데 그 순간 느낌에서 가래로 넘어가지 않으면 연기가 회전을 하지 않아요.
네. 음. 음.
수행을 한다는 사실이, 몸을 본다는 사실이, 호흡을 본다는 사실이 그 순간 연기가 회전하지 않아요.
근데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가장 쉬운데, 그러니까 먼저 무식하게 몸부터 봐야 돼요, 호흡부터.
예. <laughs> 예. 음흠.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이 안 된다는 사실은 먼저 몸으로 오지 않은 거예요.
네. 음흠.
망상을 많이 한 거예요.
음.
몸으로 와서 고즈넉하게 몸에 있는 호흡을 지켜보면은 그 순간 연기가 회전하질 않아요. 그러면 그 순간 윤회가 회전하질 않아요.
음.
단지 그거예요.
네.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죠. 그것을 맨 느낌이라 그래요.
아하.
그런데 나중에 이제 느낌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좋다 싫다로 넘어가면은 육체적 느낌으로 벌써 갈애가 일어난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그 순간 연기가 회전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마음이 연기를 회전시켜서 말뚝에다가 묶어두고 지금 못 달아나게 해야 돼요.
음흠. 네. 음, 예.
<laughs> 네.
근데 대부분 이제 수행을 한다면, 아이고, 오늘 벌써 시간이 이렇게 많이 돼서 너무 안타까운데, 오늘은 그, 그 위빠사나 사념처 수행 가운데서, 어, 신념처, 이 네.
네. 네.
몸을 보는, 몸을 알아차리는 수행에 대한 말씀 나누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벌써 다 약속된 시간이 됐네요.
네, 네. 네.
예, 아쉽지만 오늘 여기서 좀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이 나머지 또 사념처 수행에 대한 말씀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단법인 상좌불교 한국명상원의 원장이신 묘원법사님, 오늘도 역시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